안녕하세요. 어, 노인 심리 상담사 일 급 김태일 박사입니다. 아, 요사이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한데 건강들 조심하세요. 오늘은 은퇴와 노년의 삶에 대하여 어, 말씀드릴 겁니다. 저 역시 병술생으로 칠십칠 세로 경험과 느낀 바를 함께 우리가 나눠볼까 합니다. 요사이는 우리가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우리가 요사이 앞으로 백 세 시대를 내다본다고 하죠. 어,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즐겁고 보람된 생활이 이어져야 되지, 골골삼년이라는 말과 같이 건강치 못하고 오래 살면 본인이나 가족이 피곤해지고 병자의 호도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이천이십이 년 원래 삼월 우리 통계청 발표에 의하면 우리나라 인구는 지금 약 한 오천백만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우리가 이제 남자는 한 이천오백만 명, 여자가 이천육백만 명이고, 제 나이, 즉 칠십칠 세 생존율은 십오만 삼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 세가 되니까 확 줄어요. 구만 칠천구백육십삼 명. 그리고, 어, 구십 세가 되니까 만 육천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제 그걸 프로테이지로 얘기하면 칠십 세는 팔십오 퍼센트가 생존되고 팔십 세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구십 세는 오 퍼센트밖에 생존 못한다는 통계청의 보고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이 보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나이는, 어, 칠십육 세에서 칠십팔 세인데, 에, 정부의 은퇴 나이는 육십오 세로서 우리가 이제 금융이나 기타 모든 것이 제한되므로 은퇴 후의 생활도 걱정이지만 자녀들한테 부담도 갈 뿐더러 정부는 이번에 그 노령 은퇴 나이 조정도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건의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보통 은퇴 나이까지는 우리가 이제 직장이든 사업이든 정신없이 우리가 살아온 것이 대부분인데, 은퇴를 당하고 나면은 어, 노인 아닌 노인 취급도 물론이지만 본인들이 노후가 걱정이고 앞으로 생활의 걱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그것은 그동안 어찌 되었든 간에 규칙적인 시간 생활과 바쁘게 살다 보니 모든 것을 잊고 살아왔는데, 은퇴하다 보니 시간이 많고 이러다 보니 자연적으로 걱정 아닌 걱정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시간이 이, 이 많다 보니 별 생각들이 다 들어요. 이때쯤이면 제일 먼저 그 중에 이제 질병 걱정이 염려되고, 또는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젊을 때는 모르는데 또 바쁘게 살다 보면 모르는데 한가하다 보니 또 질병의 확률이 또 높아지기 때문에 건강에 제일 먼저 신경을 써야 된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병에 났을 때를 대비하고 또 점검하고 인생 마무리 준비가 무엇보다도 은퇴하고 나서의 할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한 칠십이나 이렇게 되면은 몰랐던 우리가 병도 어, 나타나고, 심지어 어떤 분들은 뭐 치매나 암, 중풍, 고질병과 노인성 어, 질환이 늘어나고 있어서 우리가 이제 장기간 어, 병간호에 대한 우리가 준비도 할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우리 이제 여성은 남성보다가 기대 수명이 긴 만큼 더 꼼꼼하게 아, 우리 집의 사모님들이나 여성들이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고 우리가 은퇴했다고 해서 너무 그렇다고 해서 자만이나 실망이나 필요 없이 우리가 이제 직업에서 직책에서 은퇴한 것이지 인생에 은퇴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시하시고, 근데 집에 있지 말고 평소와 같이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만 정신건강, 육체 건강을 누릴 수가 있고 또 불안과 고민이 없어질 것입니다. 너무 조용하면은 별 잡생각이 다 들어요. 그래서 현재의 닥친 생활에 만족하고 우리가 이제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나는 뭐 자포자기로 은퇴하고 기력도 떨어지고 자괴감도 가지지 말고 평소와 같이 아, 우리가 이제 뭐 단체 모임이나 공식적이든 우리가 이제 비공식적이든 그동안 우리가 이제 본인이 아, 쌓아온 역량과 또, 또 남을 돕는다는 이제 에, 경제적인 문제와 관계없이 우리가 봉사를 한다면은 우리 이제 자신도 보람이 있고 은퇴 후에 아름다운 모습의 가족이나 상대로부터 존경도 받고 인정을 받을 것이며, 그래 되면 자연적으로 찾는 곳과 찾는 사람이 많아져서 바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요, 이 한가하면은 우리가 별 잡생각이 다 들어요. 좌우지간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뭐 내한테 크게 금전에 도움이 안 되더라도 좌우지간 바쁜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말들 있죠. 인생은 칠십부터다. 그래, 은퇴 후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나이 들었다고 내 스스로 자격심이나 그렇다고 포기나 또 특별 대우를 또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에, 은퇴 후에 새 출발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됩니다. 보통 우리들이 이제 나이 들고 은퇴하면은 이제 내 자신이 움츠러들고 또한 이제 소통의 부재로서 우리 남자들은 가정에 있는 시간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가족이나 부인들과 부딪히는 불씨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남자들은 가급적이면은 집안에 있는 것보다도 평소와 같이 일이 있든 없든 취미 생활을 하든 뭘 하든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가급적 가정에 하루 종일 있는다는 것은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어, 우리가 이제 돈이나 명예에 관계없이 보, 어, 좋은 사람을 사귀고 봉사를 하든지 좌우지간 우리 사람은 자기 정신적, 육체적으로 바쁘게 살아야 잡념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동성이든 이성이든 가릴 것 없이 마음이 통할 수 있는 사람, 즉 멀리 있는 사람보다도 가까이서 내가 필요할 때 차 한 잔이라도 나누면서 우정을 주고 마음을 주고 받을 수 있는 사람. 우리가 이런 격언이 있죠. 어, 멀리 있는 친척이나 가족보다도 가까이 있는 이웃이 낫다는 우리 말씀들을 종종 하지 않습니까? 이런 말을 우리가 이제 <laughs> 깊이 새겨볼 말입니다. 이 나이가 들어감으로 해서 사실 우리가 이제 부부간에도 우리가 이제, 어, 수십 년을 살다 보니까 매일 우리 처녀 총각 때 같이 그렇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이 은퇴를 하고 나서 황혼이혼들이 많습니다. 황혼이혼들이 이 통계 수치를 보면은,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 은퇴하시고 나서 집에 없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부인 되시는 분들은 매일 이제 출근하고 퇴근하고 이래 오시다가도 이 갑작스레 집에 있으면 마음에 부담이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은퇴를 했든 안 했든 남자는 아침만 먹으면 나가야 됩니다. 가정에 있는 것보다도. 또 매월 말일이 되면은 이 부인한테 십 원이든 백 원이든 쥐어줘야 대우를 받고 인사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그동안에 쌓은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로 사회에 봉사하고 일거리 찾아만 많이 있습니다. 예? 너무 실망들 하지 마세요. 그래서 그 좋은, 어, 그 중에 좋은 친구들을 사귀고 이래 하면은 더 인생의 보람도 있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가 뭐 이성 친구를 사귄다면 어떤 사람들 제가 딴 데 강의하면은 또 이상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자체가 그 마음이 불길한 사람이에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 적에 우리가 남자와 여자 좀 비근한 대로 동물도 암놈과 순놈, 우리가 심지어 식물인 은행나무도 암수가 따로 있습니다. 이것을 꼭 이상한 대로 잣대를 갖다 대는 사람들은 그 마음 자체가 의심스럽고 불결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은퇴할수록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먼저 베풀고 또 조금 양보하고 손해본다는 마음을 가진다면은 우리가 정신적이나 육체적으로 행복해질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또한 우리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어디 가서 대접이나 대우받을 생각보다는 오히려 소-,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 솔선수범하고, 또 상대는 혹시 젊은 사람들이 잘못하는 일이 있더라도 그 자리에서 나무라기보다는 이해하고, 또 나도 젊었을 때에 저렇지 않겠느냐, 꼭 그것이 문제가 돼서 이 얘기를 하고 싶으면은 대중이 있는 데서 하지 말고 살짝이 불러다가 내 마음을 전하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중국 사람들 있죠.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을 지적하거나 망신을 주면은 삼 대까지 찾아서 보복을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인생살이가 이 나이가 들고 늙을수록 조심할 것이 상당히 많아요. 왜? 사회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만 뭐 하면은 이 안 그래도 뭐 노인 취급받고 늙었다고 취급받는데 행동마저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그리고 지금 이래 우리 버스나 전철 타고 이래 볼 적에 노인의 그 좌석이 있으면은 그냥 뭐 조금 있는 나이 뭐 이래 든 사람들도 보면 우선 그 자리를 안 주고 싶어서 뭐 안절부절하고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자리가 막 그런 사람 눈치가 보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자리를 양보하고 이래 보면은, 아, 나이도 이제 뭐 한 칠십 대밖에도 안 되는 사람들이 그래요. 좀 서가 가지고 가면 건강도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이 들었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대우받으려면 절대 안 됩니다. 내 스스로 봉사하고 내 스스로 희생을 해야 대우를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인간사회나 우리가 직장을 떠났으니까 새로운 세계에 와서 새로운 개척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모든 것이 포용을 하고 마음을, 어, 넓게 먹어야 우리가, 어, 노후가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과 정신이 좋아야 우리가 무병장수할 것으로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은퇴 후에 노년의 삶에 대해서 제가 원래 병술생 칠십칠 세다 보니 저와 똑같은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노년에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